아, 10월의 마지막 밤, 10월의 마지막 밤, 거의 11시가, 이렇게, 한 11시 한 10분 정도 남았는데요. 네, 참, 이렇게 10월의 마지막 밤을 우리 사람들은 이용해 그 10월의 마지막 밤 노래, 이런 노래를 듣고 있겠지만, <laughs> 저는 여기 압록강 강변에서 이렇게 북쪽을 바라고, 어둠이 짙게 깔린 이 북쪽을 바라보면서 또, 지금 불은 꺼있지만 높게 들어선 그 단동의 모습과 잘 갖추어진 이 압록강의 강변을 걷고 있습니다. 생각이 많이 드는 밤입니다. 더더욱 10월의 마지막 밤은 누구에게나 잊을 수 없는 밤이겠죠. 저 역시도 이 10월의 마지막 밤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언젠간 다시 오겠지만 10월의 마지막 밤을 이렇게 걸을 수 있을지 <laughs> 장담할 수 없거든요. 예. 뭐 시간을 잡아서 올 수 있다면 오겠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뭐 여기를 이 시간에 맞춰서 오려고는 하지 않았습니다. 이번에 중국 여행에서 날짜를 기약을 할 수가 없었어요. 또 그쪽에서 또 필요하면 더 있게 되고, 이번에는 뭐 이렇게 아직 가는 비행기를 끊지도 않았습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대충 뭐 11월 3일 날 밤 비행기로 가겠다, 아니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만 또 그것이 또 제가 갈 곳이 있다면 또 가려고 하는 뭐 그런 이번에는 역사기행입니다. 한 인생의 매듭을 짓고 그동안 왔던 곳을 다시 한번 다니니까 처음은 아니죠. 처음은 아니기 때문에 뭐 경이스러움이라든지 새로움이라든지 이런 건 없지만 그 변화된 모습에서 또 많은 것을 느끼고 있는 그런 단동의 10월의 마지막 밤입니다. 인생에 누구든지 한번 이렇게 홀로 한번 걷고 싶은 곳을 걸으면서 남기는 그런 시간도 참 좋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밤입니다.